안녕하세요, 장원준입니다. Behringer의 Wing이라는 믹서가 나온 지 지금 한 4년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그동안 이제 좀 뭐 루머 격으로, 그러니까 inside 사람들은 좀 알았죠. 근데 이제 어쨌건 어저께 이제 Wing Compact라는 버전과 이제 Rack 버전, 예, Wing Rack이라는 두 가지 버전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Wing 그 full size 콘솔도 검은색으로 그래서 BK 블랙으로 해서 나왔고, 그래서 특히 이제 Wing Compact와 Wing Rack은 원래 이제 Wing full 버전의 뭐 어떤 의미에서 좀 가장 아쉬운 점이 그 콘솔 내에 아날로그 입력이 8개라는 거, 그러니까 이제 XLR 입력, 마이크 pre가 있는 입력이 8개라는 게 참 아쉬웠어요. 물론 이제 AUX 입력으로 따로 8개가 있지만 그거는 이제 line level 입력인 거고, 그래서 어쨌거나 믹서 하나로 뭔가 공연을 하고 이러기에는 이제 stage rack 같은 것들, 그러니까 S16이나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, 이번에 나온 이제 Wing Compact나 Wing Rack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24채널 그 마이다스 프리앰프를 장착을 해버렸어요. 그러니까 XLR 입력이 24개가 있다라는 얘기지. 그래서 뭐 다른 대부분의 기능은 이제 같아요. 그러니까 fader의 수 차이가 있고, Wing Rack 같은 경우에 이제 fader가 아예 없고, 그건 이제 rack mount니까, 그래서 그거는 아이패드나 이런 이제 리모트 컨트롤 하는 프로그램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게끔. 그 대신에 Wing Rack에는 이제 그 헤드폰 앰프 출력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웬만한 공연 때는 그냥 그거 하나 옆에다 무대 옆에 놓고 24개 입력이니까 드럼부터 해서 밴드 다 입력해 놓고, 그걸 이제 아이패드로 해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게끔, 그래서 이제 in-ear 모니터링도 거기서도 가능할 수도 있게끔 이렇게 나름대로 이제 그 어플리케이션을 잘 분석해서 이렇게 장비들이 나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뭐 필요성을 좀 많이 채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되려 X32처럼 지금 이제 나온 지 10년이 넘어간 기기들을 이제 서서히 도태를 시키지 않느냐라는 생각도 좀 있고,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뭐 얼마 전 가격 인하를 이제 했어서 지금 Wing Compact 같은 경우에도 국내 소매가가 300만 원 후반대, 390만 원 이렇게 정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가격대에 비해서 성능으로 치면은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콘솔이 나왔습니다.
뭐 언제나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콘솔을 바꿨다고 사운드가 뭐 확 바뀌지 않습니다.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. 예. 사람이 하는 거고 사람이 소리를 만들어 나가는 아주 엄청나게 디테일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좀 우리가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SSL 콘솔이 왔다고 사운드가 그렇게 나오는 것이 아닌 거고 SSL 콘솔을 다룰 만한 엔지니어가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. Bye.